한돈의 소통하는 리더 장성훈이 시작합니다. 장성훈입니다. 1961년생 61세입니다. 강원대학교 축산대학을 졸업하고 건국대학교 농축대학원 석사과정을 졸업했습니다. 한돈협회 중앙회 감사를 역임했고요. 현재는 한돈자조금 대의원회 의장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돼지문화원이라는 테마파크를 통해서 교육사업, 서비스, 체험사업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제가 35년간 양돈업에 종사해 왔습니다. 그동안의 경험, 노하우를 바탕으로 멋있는 한돈협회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중앙회 활동을 하다 보면 각기 다른 지역에서 목소리가 다르게 나옵니다. 불만도 있고 의견도 다른데 콜 서비스와 SNS를 강화해서 소통을 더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민원 전용 회선을 마련하고요. 그리고 분야별 담당자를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의견에 대해서 제가 직접 일주일마다 체크를 해서 직접 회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돈 포럼을 개설하겠습니다. 1년에 2회 이상 개최하고요. 정부, 소비자, 생산자, 학자들이 모두 모여서 공식적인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돈협회가 이런 일에 앞장을 서면 타 축종들도 따라서 오게 될 것이고 우리가 그런 오피니언 리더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